안녕하세요. 무슨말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오늘은 거미, 왕거미입니다. 다음부터 어, 엑스 식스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것 같고요. 사이즈가 엄청 크죠? 자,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탈라부터. 음, 이 왕거미를 어, 해외에서 저는 먼저 유명한 걸 보고요. 이제, 이제 이걸 좀 당겨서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지, 그리고 어, 저는 또 여러분들 아다시피 이 헬기 있으면 이렇게 카메라를 달아가지고 이제 화면으로 볼 수 있는 거, 이제 이런 장치 같은 거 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장치가 될 만큼 어, 띄울 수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장치보다는 일단은 기본적인 틀이 <laughs> 좋은지 안 좋은지를 봐야 되겠죠. 자, 기본 돼야 돼. 뼈대가 돼야지 그 다음에 살점을 붙일 수가 있겠죠. 오, 사이즈는 굉장히 크고요. 이쁘고요. 네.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 밑에 뭐 잔뜩 들어있는데, 아, 여기 카메라 기능되어 있는 게 있네요. 조그만 카메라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그 다음에 박스. 우리 회원님들 이거 까는 걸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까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걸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예, 뭐 달려있는 충전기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배터리 같고요. 배터리고요. 네, 뭐 들어있을까? 아, 얘는 그 날개가 들어있네요. 날개, 날개 아니라 바퀴가 저 같은데요. 밑에 바, 받침대, 어, 받침대. 이 랜딩 기어라고 하죠. Landing skid, landing gear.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는 건데, 저는 음, 저번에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없이 그냥 날렸어요. 기어 없이 이렇게. 왜냐면 기어 있으니까 이거 휘청휘청거리더라고요. 그냥, 그냥 날려버렸어요. 그리고 기체가 되게 가벼워요. 가벼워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게 이 휘어집니다. 이렇게 보세요. 트위스트가 돼요. 트위스트가. 트위스트가 돼요. 굉장히 가드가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이 만약에 부닥치면은 가드가 어 먼저 충격을 받아주고 일 차 충격을 받아주고 이 차적으로 펠라가 멈추겠죠. 그렇지만 일단 첫 번째 아예 없는 것보다 아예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고, 있어도 어, 이 가드가 역할을 해줄 때 부들부들해야지 안 깨져요. 이게 너무 잘 깨지면은 여러분들 좀 무리하고, 너무 딱딱해도 기체 손상이에요. 부닥치면서 받쳐주는 이 기체 몸체가 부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이런 거는 제가 어, 아주 높게 평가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조종기도 뭐 쓸만해요. 뭐 너무 완구틱하지도 않고요. 음, 뒤쪽에 뭐가 있네요. 뒤쪽에는 펠라, 펠라가 있어요. 펠라가 네 개가 들어있고요. 이것도 정피치, 역피치 펠라 있어요. 펠라, 어, 펠라. 그 다음에 안에는 공구가 들어있어요. 공구. 자, 볼까? 음, 요거는 좀 마음에 안 드네. 보통 이제 저는 이제 뺐다 꼈다 하는 거를 이제 그 배터리를 좀 빨리 빨리 빼고 빨리 끼고 싶은데, 얘는 나사를 풀어야지만이 되는 그런 거죠. 어, 공구는 좋다. 공구 정말 좋네요. 공구가 여러분 여기 mounting 상태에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손 잡고 돌리게 하는 마운트. 이거는 또, 또 신경 썼네요. 공구. 음, 마음에 든다. 공구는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빼면서 얘가 나사를 빼고, 나사도 일반 나사에 촘촘한 나사예요. 아시죠? 자, 빼시는데 빼서 제낍니다. 이렇게 딱 제끼면 나옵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어, 여러분들 그 마모가 되는데 얘는 mounting 여기 되는 여기 나사가 어, 플라스틱 속에다가 메탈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촘촘한 나사가 빠지더라도 망가지지 않고 마모가 되지 않는, 예, 빠그란 말 쓰지 마세요. 빠지더라도 망가지지 않는 그런 재질로 돼 있어요. 메탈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구 집어넣어서 볼 때 느낌이 딱 틀리더라고요. 플라스틱은 빠지잖아요. 자, 그리고 자, 몸체, 그 다음에 음, 배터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배터리. 어, 야, 웃기다 얘들. 여기는 빠지지 말라고 나사 타입이고 다른 거는 그냥 <laughs> 여기 또 나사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편하네요. 어, 이거 마음에 들어. 어. 뭐 여러분 뭐 살다 보면 마음에 드는 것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는데, 예, 마음에 드는 것도 있으면 마음에 든다고 얘기해줘도 <laughs> 마음에 안 들면 마음에 안 드는데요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예, 그래야지 이 사람이 이제 그 개선이 되는데, 뭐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쵸? 본인 자신한테도 마음에 그 못 드는데 남한테 드리긴 더 어렵겠지요. 예, 다른 시간이 좀 길을 것 같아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잡담이죠, 잡담. 자, 청소하는 로봇 청소 빨리, 자, 저기 있다, 빨리 와라, 청소해라. 여기. 예. 저 청소하는 로봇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일 거예요. 착한 사람만 보여요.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짠 끼시고, 그 다음에 이거 뺍니다. 자, 어디 보자. 버튼이 위에 두 개 있고 아래에 네 개 있고, 그 다음에 미세 조정하는 거 있고요. 있을 거 다 있네요. 모드 투. 음, 제가 이거를 제가 한번 날려봤는데 진짜 백오십 미터, 이백 미터 그냥 날아가요. 힘도 좋게.